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특징 좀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음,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차트 공부를 하셔야지 다른 사람들보다 수익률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사마알미님도 이렇게 수익 드렸죠. 차트 흐름을 미리 예견한 것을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엠 플러스나 이런 것들을 예전에 어떻게 분석을 해드렸는지 어, 말씀을 좀 드리고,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파인엠텍 이런 것들도 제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서부터는 이렇게 변동성이 확대되는지 예언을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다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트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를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 매매를 하시면은 좀 손쉽게 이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차트 여기 어, 코스닥이 상당히 셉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 조금 이런 표현이 맞을까 모르겠는데 미친 듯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그런데 수급은 여러분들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수급은 계속적으로 외국인이나 얘네들은 팔고 있다라는 거. 어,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지금 여기 고점에 지금 닿았는데 어, 약간의 현금 비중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갑자기 급락이 나올 확률도 있다라는 거는 조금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어, 내가 차트가 좋은 종목 세력이 들어와서 이렇게 위에서 가고 있는 주도주가 아니라 그러면은 조금 어, 보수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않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도 생각합니다. 지금 코스닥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거기에다가 수급 없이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아니라 개인들의 수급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조금 저는 불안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보시겠습니다. 지금은 순환매 장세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똑같습니다. 제가 삼월 이십삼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장이 바뀌지 않고 있어요. 자, 보세요. 시장이 로봇으로 출발을 해서 에이아이로 간 다음에 이차전지 이렇게 가면서 이차전지 안에서 어, 뭐죠? 양극재, 어, 폐배터리, 그리고 전고, 어, 저기 뭐지? 전고체 이런 식으로 하다가 지금은 리튬, 제가 리튬 관련주도 작년에 큰 수익 드렸죠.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순환매를 하고 있다. 여기서 곁다리식으로 제가 자율주행 말씀드렸고요. 대시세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곁다리로 엑스알 관련주들 이렇게 지금 순환매가 도도도도도도독 나오고 있다. 중간에 조금씩 바이오 차트 좋은 것들 이렇게 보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순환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엊그저께까지 로봇 움직였었죠. 로봇이 이제 한 템포 죽고 얘네들 끝났을까요? 아니요, 안 끝났어요. 얘네들 내려오면 잡아볼만 하고요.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자, 그런 다음에 이차전지 다시 바톤을 이차전지가 받고 오늘 이차전지들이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폐배터리들이 가는가 싶더니 오늘 전고체 배터리 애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 씨아이에스나 한농화성 뭐 이런 것들 얘네들이 하고 있고요. 리튬 오늘도 여전히 강합니다. 그러면서 엑스알 제가 어저께 선익시스템 대장주 이렇게 상한가 가는 것까지 다 마-, 이렇게 수익 드렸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안 갔고요. 그 다음에 일부 바이오, 삼천당제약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메디톡스 이런 것들 큰 수익 드렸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대부분 수익들이 막 오십 퍼센트 이렇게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추가된 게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삼월 이십일일 날 지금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이 추가가 됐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관심 가져라. 오늘 탄소 배출권 관련주 뭐 후성이나 얘네들 급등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제가, 어, 추가해드린 게, 음, 화합물 반도체, 이거를 좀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화합물 반도체. 어저께 화합물 반도체가 움직였었죠. 그런 다음에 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파운드리하고 오엘이디 관심을 가져라. 오엘이디 관련주들 지금 뭐 보면 야스나 뭐 이런 것들, 야스 뭐 상한가 가고 있죠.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반도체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거, 추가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순환매 시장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음, 들어오고 있습니다. 탄소가 플러스 됐고, 그 다음에 반도체, 화합물 반도체, 그런 다음에 오엘이디 뭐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순환매가 두두두두두두 되면서 바이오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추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익을 못 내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엄청 셉니다. 지금 어, 웬만하면은 이렇게 매수 타점을 딱 이렇게 세력이 들어왔다가 눌리는 타점 들어가면은 웬만하면 수익을 보신다. 제가 삼알미늄 엊그저께 그 이틀 전에 드렸죠. 그래서 수익 드렸잖아요. 어저께 동국산업 드렸죠. 수익 드렸죠. 이게 뭐예요? 얘네들이 눌리고 눌리고 있으면, 급등을 했다가 눌리고 있으면서 올라갈 것 같은 타이밍이 돼가지고 지금 이 차 전지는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바로바로 쏘는 겁니다. 지금 눌리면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읽으셔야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제가 포스코엠텍도 리튬 관련주, 제가 포스코 그룹사는 다 가지라. 포스코, 아니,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빼고는 다 수익 중이실 거예요. 얘는 지금 음, 드론 관련주하고 이런 건데 얘는 좀 눌리고 있는데 얘도 나중에는 갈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포스코엠텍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뭐 이런 식으로 예전에 몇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포스코엠텍 아주 잘 가고 있죠. 지금 보면은요. 포스코엠텍 오늘도 뭐 전고점을 뚫고 이렇게 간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여기서요. 지금 수익률이 지금 어 거의 세 배, 세 배 넘었죠. 지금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런 것들 다 대장주 잡아드렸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이엔플러스를 제가 언제 잡아드렸어요? 완전 발바닥에서 잡아드렸어요. 언제요? 팔월 이십삼일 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삼천오백 원, 그 다음에 여기, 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기 이천팔백 원대에 이엔플러스 이천팔백 원. 자, 이천팔백 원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여기서 제가 여기에서 이천팔백 원에서 잡아드렸거든요. 지금 수익률이 몇 퍼센트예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는 이 바닥이었을 때는 여기에서 분할 매도, 그 다음에 얘가 죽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 개월 전에 시월 사일 날 제가 힘내세요 또 아침 선물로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세력이 안 빠진 거예요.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보시면은 이엔플러스 제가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잡아서 큰 수익 드렸죠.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또 세력이 안 빠지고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그래서 다시 분석을 해드렸죠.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엔플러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얘가 이렇게 흔들었다가요, 요 위에서 또 오천 원 위에서 이렇게 놀다가 음, 더 쏘는 흐름, 아니면은 여기 장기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했다가 장기선 위에서 이렇게 놀잖아요.
이 장기선만 내려오지 않으면 돼요. 사천 원 밑으로. 그런다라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요 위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아예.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엔플러스 제가 어떻게 그려놨어요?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 매물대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다가 이렇게 다시 내려온 다음에 장기선 안 깨고 이렇게 간다라 그러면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엔플러스 여러분들 잘 보세요. 다다다다. 자, 여기까지 한번 찔렀죠. 여기까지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장기선 여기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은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까지. 자, 제가 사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그랬죠. 사천 원 살짝 이탈했어요. 살짝 이탈했다가 그런 다음에 얘가 이렇게 쏘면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제가 여기까지 간다 그랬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 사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간다라고 제가 예언을 했습니다. 똑같이 지금 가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차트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이거 똑같아요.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잡아드렸다가 여기에 이렇게 했을 때 갔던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 많이 드렸던 종목 있죠. 아우딘 퓨처스. 제가 예전에 어떻게 잡아드렸어요? 여기에서 잡아드렸어요. 여기에서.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그런 다음에 장기선 안 깨면은 여기에서 이날 때 제가 어 여기 오백육십일 선 안 깨면은 얘 다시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큰 수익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작년에 대박으로 이거 다섯 배 이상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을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세요. 탄소 배출권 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자, 보시겠습니다. 탄소 배출권 관련주 움직이는 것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한 번씩 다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켐트로스 세네요. 이렇게 했다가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 자, 제가 탄소 배출권 이십일 일 날 관심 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희토류, 희토류도 제가 동국 알앤에스랑 쎄노텍 분석해드렸습니다. 얘네들 움직이고 있죠? 요거 좀 이따가 영상 보여줄 거고요. 자, 포스코엠텍 대장주 잡아드렸고요. 역시나 이엔플러스 얘네들 가고 있고요. 여기 음, 석경에이티드 뭐 이거는 여기서부터 칠월 달부터 잡아드린 종목 지금 몇 배예요? 지금 네 배 이상 가고, 거의 세 배 이상 가고 있습니다. 세 배 이상 얘도 이렇게 가고 있고요.
음, 이엔플러스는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지금 리튬 관련주들이 이렇게 움직인다. 그리고 씨아이에스는 얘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아, 요거 전고체 배터리 여기에서 한번 전고체 배터리로 이렇게 갔었죠. 여기 한농화성이랑 얘네들 같이 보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이, 이수화학, 얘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한농화성 얘네들 가고 있는 게 보이죠. 얘도 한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 얘네, 얘가 후발주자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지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이차전지 보시면은 얘네들 지금 계속 가고 있다라는 거, 여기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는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급등이 하잖아요. 얘 다시 이렇게 눌리면은 잡아볼 만한 겁니다. 거래량 없이 빠지면은 아무튼 이렇게 지금 시장의 중심 종목들을 해드리고 있고요. 탄소 배출권, 자, 탄소 배출권 여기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탄소 배출권, 자, 보세요. 제가 여기에서 지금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 봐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면서 지금 후성이 오늘은 대장처럼 바닥에서 이렇게 가는데, 자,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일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확실하게 제가 세다라고 했던 건 켐트로스. 자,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눌릴 때 잡혀드렸습니다. 이렇게 쏘는 거 지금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렇게 눌림목에서 잡아서 이렇게 쏘는 거, 이런 거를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얘네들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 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잘 보세요. 바닥에서 뭐 저점 잡는 방법 뭐 이런 거 해드렸는데, 파인엠텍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파인엠텍, 자, 이런 것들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만 이렇게 또 전략 잡고 하셨으면 몇 프로 수익이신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 매물대 먹으러 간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얘가 구천 원 위로 올라가잖아요. 조금 변동성이 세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 어, 육십일선 손절 잡고요. 여기 구천 원부터 만 천 원까지 이렇게 분할 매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 여기 만 원 언저리에서 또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은 떨어지지 않고 지지한다라면 얘 한번 크게 쏘는 흐름. 자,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파인엠텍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파인엠텍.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예언을 했죠? 제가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을 해드려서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 간다. 그리고 여기에서 수익이 좀 나셨죠? 여기에서 또. 그런데 여기 어딘가에서 또 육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살짝 깨기는 했습니다. 살짝 깨기는 했는데 다시 들어 올렸죠. 여기 개미 한번 털고 이렇게 다시 들어 올렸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종목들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까지는 요렇게 지금 박스권에 있기 때문에 어, 계속 흔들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구천 원 이상으로 가면 변동성이 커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역시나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수익 많이 드렸죠? 이것도 한 삼, 사십 퍼센트 드린 것 같은데 요게, 요게 어딘가에서 분석해 드렸으니까는 지금 뭐 한 칠천, 많아, 많아야 칠천오백 원 이렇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또 수익을 많이 드렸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얘가 여기 올라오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내는구나. 이렇게 보시고요. 수급 한번 체크해 볼까요? 야, 외국인이 지금 무지성으로 많이 샀고요. 투신이나 얘네들도 갑자기 들어왔습니다. 지금 더 가겠다라는 의미죠. 요거 만약에 또 이렇게 했다가 여기 한번 먹어줬다가 또 이렇게 눌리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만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예를 들면 여기 여긴데요. 여기 근데 웬만하면 round figure 여기 만원을 지켜주는 게 좋죠. 이 장대 양봉에 오늘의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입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또 이렇게 눌리면은 한번 전략 잡고 해볼 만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큰 수익 드렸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보겠습니다. 새벽 선물 제가 어저께 동국, 동국산업 모습 보면은 그래도 잡아볼 만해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삼월 사일부터 드린 종목이고요. 어저께 요거 뭐 동국산업 지금 여기에서 조정이 이런 식으로 위로 조정을 가고 있어요. 지금 위로 조정을 가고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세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하이 리스크합니다. 또 여러분들 아무튼 요 영상을 보세요. 삼월 이십구일 영상 보시면은 동국산업 동국산업 오늘 몇 퍼센트까지 갔어요? 십오 퍼센트까지 쐈네요. 바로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주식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업 차트 좋고 업황 체크하고 이렇게 지금 한번 이렇게 잔뜩 흔들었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희토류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희토류 관련주들이 움직임들이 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동국알앤에스나 얘네들이 지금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뭔가 움직임들이 있어요. 지금 미국하고 중국의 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다른 종목들 다 이렇게 급락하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뭔가가 있거든요. 일단은 요거 박스권은 어디서부터 어디냐면요. 자, 쎄노텍하고 동국 알앤에스를 딱 꼭 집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동국 알앤에스 그리고 쎄노텍 삼월 이십삼일 날 해드렸습니다. 보세요. 아까 여기 희토류 말씀드렸죠. 음, 희토류. 자, 쎄노텍 육 퍼센트 같고요. 그리고 동국 알앤에스 십 퍼센트 아마 더 쌌었던 걸로 기억이 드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동국 알앤에스 십 퍼센트, 쎄노텍 여기 보면은 구 퍼센트까지 쌌네요. 여기 뭐 지금 제가 여기 있을 때 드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뭐 이천 원에만 매수하셨어도 한 십몇 프로 지금 수익 중이라는 거. 그리고 동국 알앤에스도 지금 여기 어딘가에서 드렸죠. 지금 언제 드렸죠? 음, 동국 알앤에스 삼월 이십삼일. 삼월 이십삼일이면요. 여기에서 드렸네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드렸기 때문에 요거 아무튼 십몇 프로 요것도 수익 중이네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장주 드렸고요. 에스티엑스 저는 여기에서 아이엔지 중이다. 얘도 한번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아무튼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다 해드렸죠. 뭐 오엘이디 뭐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파운드리하고 오엘이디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반도체 중에서 파운드리하고 오엘이디 뭐 이런 것들 보셔라. 뭐 하나마이크론, 뭐 파운드리 중에서는 오늘 하나마이크론이 선택이 됐고요. 뭐 한미반도체 끝났을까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뭐 이런 것들. 오엘이디 오늘은 일진디스플 얘가 선택받았고요. 뭐 야스 얘네들 이렇게 음, 급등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뭐 미래나노텍 얘도 지금 위에서 고점에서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얘네들 아무튼 이런 것들 에스엔에스텍 이것도 지금 그냥 이렇게 위로 조정하다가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이스텍 제가 차트 좋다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요것도. 그리고 브이원텍 얘도 차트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단기적으로는 오백육십일 선 안 깨미 됩니다. 이렇게도 한번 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스윙으로는 삼백육십일 선 여기 찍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했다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뭐 요거 뭐 엘티씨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수익 드리네요. 요거.
음, 오늘도 수익 많이 드렸고요. 여러분들한테 어, 저희 채널 어, 많이 후원도 좀 부탁드리고요. 어, 추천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 다른 분들한테 추천, 구독, 그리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후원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일단은 차트가 음, 어, 지수가 조금 저는 불안해 보입니다. 왠지. 왜냐하면은 지금 해외 차트가 보시면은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놀다가 지금 위로 치고 나갈지 내려갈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코스닥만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거, 요거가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거기다가 수급이 없이 가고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음, 나스닥 선물 차트가 지금 여기 만 이천오백 포인트 여기에서 지금 박스를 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여기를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되면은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참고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얘도 어, 나스닥 선물 차트도요, 지금 상태로만 보면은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육십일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박스를 좀 하다가 이십일선 맞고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좀 더 많은 차트다라는 거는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아, 저희 코스닥이 생각보다 너무 세가지고 음, 혼자 유아도초처럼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수급이 없이 올라간다는 게 저는 조금 불안불안하다라는 거, 거기까지만 좀 코멘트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무튼 그래도 지금 추세는 아주 좋다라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